영상 촬영을 보다 낫게 하기 위해서 마이크를 구매했습니다. 오늘 해볼 주제는 남자들이 저급한 말을 다 같이 있을 때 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저는 뭔가 이런 일이 생기면 항상 뭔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아마 제가 고등학교 때 그런 성적인 말들을 막 하고 다녔었는데, 저희는 남고였습니다. 특정 대상을 막 그런 것은 아니라요. 아마 그랬던 분노가 억눌러져서 그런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뭐 또 학교에 대한 스트레스도 있었겠죠. 그치만 이제 저도 그랬던 사람으로 간주를 하고 그랬던 경험을 받은 사람으로 간주를 해보잖아요. 거기에는 사실 그 말에는 큰 의미가 없어요. 큰 의미가 없고 약간 내가 주목받고 싶어 하는 그런 마음도 있습니다. 왜냐면 사회에서 통념적으로 하지 말아야 될 것에 대한 것을 아무렇지 않게, 아무렇지도 않게 하는 모습을 타인들에게 보여줌으로써 어떤 주도권을 가져오기 때, 가져오게 하는 힘이 있기 때문이죠. 그 분위기가 그 사람들이 용인됐을 때는 어떨 때는 카리스마로 다가올 수도 있고 어떨 때는 참 비참한 결말을 맞을 수도 있습니다. 제가 성인이 되고 나서는 그런 경험을 또 종종 했죠. 종종 하고 그 중에 이제 하나 있었던 일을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평택에서 제가 건설 현장에서 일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이제 거기서 처음 만나게 된 사람과 인사를 하고 커피를 마시러 갔었어요. 커피를 마시러 가서 앉아 있었죠. 그때가 사월이었는데 이제 어떤 여성분이 저희 옆을 지나갔습니다. 그 여성분이 이제 굉장히 비만이셨고 그 엉덩이가 되게 비치는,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쉐입이 드러나는 그런 옷이었어요. 그걸 보더니 그거에 대한 좀 비평을 하더라고요. 뭐 저는 할 말이 없었습니다. 딱히 뭐 관심도 없고 그 사람의 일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뭐 웃고 할 건 없지만 그 중에 한 명은 또 웃기도 했죠. 그런데 어쨌든 그 말을 하고 난 뒤로 공기의 흐름이 살짝 바뀔 뻔했다가 저는 휘둘리진 않았죠. 하지만 여전히 그런 공기를 바꾸려는 시도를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카리스마라는 것은 그렇게 굳이 인위적으로 만들지 않아도 바람이 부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느껴지는 것인데 그것이 부족하다고 스스로 아는 사람들이 그런 행위를 하죠. 정말 강하고 본인이 그런 역량이 있는 사람이면 그런 바람을 느낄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어쨌든 저는 그게 굉장히 불쾌했고 나중에 이제 그분의 핸드폰에 어떤 여자아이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게 누구냐고 물었고 자기 조카라고 하더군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언젠가 그 조카가 스무 살이 돼서 본인보다 스무 살 많은 아저씨가 그 여성의 몸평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 하면 기분이 어떨 것 같으냐 라고 얘기를 했고, 그 사람은 살을 엄청 찌워서 쳐다도 보기 싫게 만들겠다고 했습니다. 뭐 실질적으로 본인에게 그럴 권한은 없죠. 그럴 수도 없고. 왜 그런 말을 할까요? 본인도 창피한 걸 아는 거죠. 창피한 걸 알고 더 짜증이 날 겁니다. 나를 우러러 봤으면 좋겠는 마음에서 한 그런 행위가 전혀 통하지 않았으니 저도 그냥 넘어가도 되는 일을 정면 돌파를 한 거죠, 굳이. 왜냐면 그 사람의 여러 번의 시도가 있, 있었기 때문이에요. 저를 힘든 걸 더 편하게 시키기 위함이죠. 제가 이등병처럼 명령을 하면 따라주길 바랬던 겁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은 그런 걸 좋아해요. 그런 인위적인 카리스마를 만들어내는 사람들이. 왜냐면 자발적으로 어떤 존중을 받아본 경험이 없기 때문이죠. 본인은 그런 존중을 했었는데 어떤 이에게. 근데 가만 보면 그 사람도 자연스러운 카리스마에 끌린 것이지 절대로 그런 인위적인 카리스마에 휘둘리진 않았을 겁니다. 아니면 본인도 느꼈을 그런 인위적인 카리스마에 본인이 억압을 통해서 눌러왔던 감정을 다음 세대에게 푸는 것일 수도 있고요. 뭐 어쨌든 사람들은, 남자들은 그런 시도를 합니다. 뭐 중학교 때도 그런 일이 있었죠. 수학여행을 가서 그런 반 여자아이들의 얘기를 하고 웃습니다. 근데 저는 웃기진 않은데 그럴 때마다 좀 이상해요. 나중에 생각해보면 사람들이 그냥 웃으면 웃어야 됩니다. 왜냐면 웃기지 않은데도 그런 상황에서 그게 웃기지 않다거나 싫은 기색을 보이면 그런 상황에 정면 돌파를 하자는 거죠. 그런 힘이 느껴질 때마다 너무 피곤하다고 생각하고, 그렇지만 그렇게 얘기하는 것을 경멸하는 것은 그만뒀어요. 그만두기로 했어요. 왜냐면 그것 또한 자연스러운 행위이고 그런 일이 있을 때 그 사람의 마음의 본질이 무엇인가를 파악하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 대화의 내용, 내용과는 상관없는 얘기죠. 정말로 그 사람에 대한 뭐 비판을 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 본인이 주목받고 싶어하는 마음이나 뭐 친구들에게 인기가 많고 왕이 되고 싶어하는 마음, 그런 것들이 있는 거겠죠. 아마 이제 다음에도 그런 일이 생기면 좀 측은하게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그래요. 측, 측은해야 되는 이유가 그런 거죠. 그러니까 아, 이 사람은 얼마나 인정을 많이 받고 싶으면 성인이 되어서도 그런 행위를 계속 반복하는 걸까. 무시를 상당히 많이 받고 그런 것을 많이 느껴왔던 사람이구나 생각을 해줘야 됩니다. 아무튼 그래서 그 사람을 그런 행위 때문에 미워하는 것을 이제 그만뒀어요.
그게 참 애매합니다. 그것을 받아주자니 그 사람의 뭔가 속국이 되는 것 같고, 그런 것을 받아주지 않자니 또 정면 돌파를 해야 하고. 그렇지만 요즘, 요즘 들어서는 문득 그런 생각이 들어요. 굳이 반응을 해줘야 하나? 반응하지 않으면 되는 거거든요. 뭐 굳이 말을 하지 않고 당신이 그런 말을 했다고 해서 나의 감정의 변화에 딱히 흔들림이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만으로 그런 것을 압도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런 말을 들었을 때 눈을 희번득하게 뜨거나 그런 말에 집중을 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럴 때마다 주위로 시선을 돌리세요. 내 주변에 지금 어떤 물건들이 있고 어떤 공기가 느껴지고 그런 것들에 집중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그 사람이 만드는 태풍에 휩쓸리지 않게 되겠죠. 정면 돌파를 하는 것은 무리입니다. 무리인 것 같아요. 어쨌든 그런 말들을 하는 이유는 그런 말 이유고 앞으로도 많겠죠. 그리고 그게 왜 항상 대상이 여성일까요? 대부분이 겨우, 겨우, 아니 겨우가 아니고 대부분이 왜 여성인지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면 그만큼 여성에게 받을 사랑이 부족한 사람이겠죠. 결핍이 많다는 거겠죠. 여성에게 충분한 사랑을 받고 자라거나 그런 경험이 많은 사람들은 그런 것을 대상으로 삼지 않으려고 할 겁니다. 왜냐면 그것이 소중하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렇겠죠. 그러니까 함부로 그런 시비를 또 걸어서는 안 되겠죠. 그것은 나의 결핍을 상대방에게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항상 결핍을 얘기한다는 것은 언제나 솔직하고 당신에게 더 다가갈 의사가 있다라는 것을 내포하는 그런 것이라고 생각을 해왔는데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결핍을 보여준다는 것은 약점을 보여주고 나의 앞으로의 행동에 대한 책임을 스스로 지지 않기 위함도 큽니다. 이건 저에게 하는 말이 더 큰데 그렇죠. 저도 결핍이 많은 사람이고 그런 앞으로의 저의 행동에 대한 책임을 스스로 지지 않기 위함은 내가 그 사람에게 이런 사람이라는 것을 미리 말함으로써 앞으로의 모든 행동을 정당화시킬 수 있는 그런 영악한 도구로 사용을 했다는 거죠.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본인이 이제 스스로 그런 걸 안다고 하면 굳이 그런 것을 얘기할 이유가 없습니다. 뭐 되게 많이 듣는 일례로 나는 많이 못 배웠다, 가방끈이 짧다, 뭐 이런 얘기들도 있죠. 왜냐면 그렇게 얘기함으로써 이제 앞으로의 자신의 어떤 멍청한 행동도 용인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정말 그런 행위를 하지 않으려는 사람은 그런, 굳이 그런 걸 얘기할 이유가 없겠죠. 그러니까 대화를 적게 할수록 좋다는 말이나 말을 많이 하지 말라는 말의 본질은 정말 말을 많이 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라 본인의 결핍을 상대방에게 보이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상대방이 나를 우습게 보고 약하게 볼 거기 때문이 아니라 본인이 결정하고 생각하고 책임지는 이런 것들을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정말 다 본인을 위한 것이죠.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